직업에는 기천이 없다는 말이 있죠. 그 말이 요즘은 많이 좋아져 가지고 그런 면으로 이제 많이 이제 좋아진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녀들이 결혼할 때 이제 그 직업에 따라서 그 부모들이 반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것을 보면 아직도 이전 직업에 기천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기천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 성막을 관리하는 레위지파 중에서 이 고핫 자손이 있습니다. 이 고핫 그 자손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키는 내용이에요. 그 반란 일으키는 내용이 뭐냐면 레위지파 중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은 어느 지파입니까? 어느 지파, 어느 자손입니까? 아론의 자손. 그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라고 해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 역할을 하고, 레위의 세 아들 있죠? 게르손, 또 므라리, 고핫이 있는데, 이 게르손은 이게 성막을 이동할 때 전 그 덮개를 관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므라리는 성막에 있는 골조 이것을 관리하고, 고핫은 성막에 있는 기구들, 이것을 담당해요. 그래서 이동할 때 보면 좀 자기들이 맡은 것들을 가지고 이동하고, 이동하지 않을 때는 그것을 관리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 중에서 고핫, 므라리, 그 다음에 게르손, 이것이 역할인데 이들은 제사장 역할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아론의 자녀들부터 이제 계속 이 제사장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고핫 자손 중에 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고라가 지금 이제 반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왜 우리는 제사장 일을 보지 않고 그 짐꾼이냐 하는 거죠. 예? 짐을 이동하는 그 일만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불만을 토로하고 이제 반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는데, 그 반란을 할 때는 혼자는 못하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동할 때 남자만 60만, 뭐 전체 따지면 200만이 넘을 텐데, 그 200만이 넘는 그 모든 사람들을 통솔하고 인도해 가는 것이 모세잖아요. 모세에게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려면 혼자서 뭐 이야기해봤자 그거 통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 고라라는 사람이 이 반란을 일으킬 때는 동조자가 있는 겁니다. 그 동조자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제가 오늘은 다 읽지 않겠습니다. 그냥 소리만 이야기 드릴게요. 그 루벤 자손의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루벤 지파의 그 핵심되는 이 세 사람과 동조를 하죠. 근데 이 사람뿐 아니라 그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이 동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반란을 일으키려면요, 좀 물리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여기 지휘관 250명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위에 말한 루벤 지파의 요 핵심되는 인물인데, 뭐 핵심되는 인물이라고 해서 요 사람만 했다는 것이나 뭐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그를 따른 사람도 많았겠죠. 자, 그런데 왜 루벤 지파의 사람들이 동조를 했을까? 그 동조한 것은 우리가 민수기 처음 시작할 때 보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진영을 만들 때 그 배치도를 말씀드렸죠. 1장부터 10장까지가 그런 배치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배치되는 것에 이제 이 고핫 자손과 루벤 자손은 이 남쪽에 그 진영이 가까워요. 그래서 성막이 있으면 성막에 이제 레위지파들이 진을 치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바로 옆으로 이제 각 지파별로 이렇게 대열을 이루잖아요. 그러니까 남쪽에 루벤 지파가 있고 그 위에 고핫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리상 가까워요. 가까우니까 가까운 가운데 이제 뭐 서로 이제 이야기되고 그런 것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 루벤 지파와의 몇 사람과 그 다음에 이제 이 고핫의 후손인 고라와 이렇게 서로 결탁이 돼가지고 지금 모세에게 이제 반기를 든 겁니다. 근데 이 동조한 사람들은 뭐냐면 지휘관 250명은 이제 모세에게 반란을 일으켜서 자기들이 그 리더십을 자기들이 가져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장이 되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자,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자, 이런 일에 대해서 모세의 반응은 어떠냐? 모세는 엎드려진다 이렇게 말하죠. 4절을 보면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예, 조금 이제 숨을 고르는 겁니다. 그리고 뭐 바로 나서는 것이 아니라 좀 엎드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4절을 보면 하나님을 찾죠. 4절에 보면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아요, 모세가. 이럴 때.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앞에서 끌고 가는 사람들은 참 외로울 때가 많아요. 고독한 때가 많죠. 근데 모세가 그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 가는데 참 반란까지 일어나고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엎드렸다가 하나님께 이제 간구하고 그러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이제 5, 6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들에게 향로를 갖다가 이제 너희가 이제 이 진짜 진짜 지도자가 누군지 한번 시험해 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다 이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8절 9절에 보면 너희가 그런 성막을 이동하는 그 일, 그 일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 그 고핫 자손의 고라는 우리는 짐꾼이 아닌데, 에? 짐을 이동하고 아론의 후손들은 제사장 역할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불평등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너희가 하는 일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겁니다. 회개해라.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다라고 7절에 말하죠. 그리고 나서 12절 14절에 보면 그 루벤 지파의 다단과 아비람에게 이제 만나자고 연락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나자고 하는데 그들이 어떻게 해요? 그 명령을 완전 무시해버리죠. 만날 수 없다. 만날 수 없다. 만나서 뭐 하겠느냐 이거죠. 사실은 이 지휘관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명령 체제가 잘 돼 있는 것이잖아요. 근데 완전히 모세의 그것을 완전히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때에 15절에 보면 모세가 엄청 화가 나죠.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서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 하고. 그러니까 뭐 그들에게 어떤 원한 관계를 만들거나 그들을 무시했다거나 그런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모세가 명령했음에도 불구하고 나타나지도 않고 하는 것에 대해서 모세가 엄청 화를 내죠.
그렇게 원한 살 일이 없는데 그들이 완전히 무시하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고핫 자손의 고라가 반란을 일으켜 동조자가 있고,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모세에 대해서 그냥 따라주지 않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주는 메시지가 뭐냐? 어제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뭐였어요? 죄에 대한 것이었죠. 부지 중에 짓는 죄와 고의로 짓는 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면서 나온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그 죄라고 하는 것은 부지 중에 짓는 죄예요? 아니면 고의로 짓는 죄예요? 고의로 짓는 죄죠. 반란을 일으키는 거니까. 예? 고의로 짓는 죄죠. 그래서 그들은 모세에게 대들지만 그 배경에는 뭐야? 하나님이 맡기신 일보다 그 자기들의 리더십이 더 앞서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반란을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역할의 어떤 차별을 주장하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실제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자기들이 대장이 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대장이잖아요. 대장이라는 표현은 뭐 군대 용어긴 하지만 지금 앞서서 리드해 가잖아요. 근데 그 리드해가는 것에 따라주고 협조하기보다는 뭐 너만 대장이냐, 우리가 대장하겠다라고 내가 대장이 되겠다는 그 순간부터 이제 그에 대한 자세가 달라지죠. 그러면서 이제 그 내용에 있어서는 우리가 맡은 역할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그 역할이라는 그것보다는 그 속마음은 뭐예요? 나를 인정해 주든지 그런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굉장히 어떤 큰 문제로 대두되는 겁니다. 그 옛날에 영국에 이제 경찰이 있었는데 이제 어떤 사람이 운전해가지고 이제 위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에 걸렸어요. 근데 이 사람이 딱 경찰에게 이제 돈을 주면서 뇌물을 준 거죠. 이제 봐달라 그랬어요. 당연히 경찰이 거부했죠. 근데 그 사람에게 벌금이 나왔는데 엄청난 액수의 벌금이 나왔다는 거예요. 뭐 10,000원, 20,000원 벌금이 아니라 뭐 몇 천만 원의 벌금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통 위반했다고 뭐 몇 천만의 벌금이 나온 것이 뭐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단순히 그 교통위반을 한 것이 아니라 경찰에게 뇌물을 준 것이 큰 거죠. 그래서 그 죄목이 뭐냐면 경찰 매수죄. 그러니까 교통위반죄가 아니라 경찰 매수죄 때문에 몇 천만 원의 벌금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 제목이 경찰 매수죄. 그러니까 이들의 반란의 죄가 뭐예요? <laughs> 경찰 매수죄처럼 완전히 고의적으로 어떤 자기의 어떤 그 욕심을 드러낸 거죠. 그러니까 반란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진짜 개혁과 대의를 위해서 일어나는 경우도 물론 있겠죠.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뭐예요? 그런 어떤 전체적인 대의와 개혁보다는 개인의 욕심에 의해서 되어지는 경우가 많죠. 욕심에 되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요, 내가 주연일 때도 있고 조연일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연일 때는 그 일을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니까 주연으로서 역할을 잘하면 돼요. 하지만 항상 주연이 아니고 또 어떤 상황에서도 주연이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주연의 역할을 하지만 어떤 데는 조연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잖아요. 제가 밝은교회 목사로서는 주연 역할을 하죠. 하지만 제가 병원에 가거나 그러면 의사가 있는데 난 목사요. 그리고 그 의사한테 뭐 어떤 목사라는 것을 그렇게 의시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왜? 나는 거기 환자로 간 것이니까. 그럼 환자로서 역할을 하면 된다 이거죠. 뭐 병원뿐이겠어요? 어느 곳에 가든지 제가 이렇게 가끔 운동화 탁구 치러 가요. 그럼 탁구 치러 가서 나는 목사요. 우스꽝스럽잖아요. 나는 탁구 치러 운동 열심히 하면 되고 또 잘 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주연이에요. 그럼 그 사람도 잘 배우고 또 잘 쳐주면 고마워하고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주연이고 항상 조연이 아니에요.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역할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에게 맡겨진 일이 중요한 것이죠. 그것이 어떤 일이든지. 그러면 교회에서 그러면 뭐 다 중요하고 다 가치가 있는 일이죠. 그 선교사들이 하는 일들이 많은데 그 둘로스라고 하는 배가 있어요. 배가 이동하면서 세계 각국에서 돌아다니면서 전도하는 배가 있어요. 네? 근데 그 배의 선교사들이 어떤 일을 하느냐? 육지에 내려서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사도 있지만 그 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뭐가 필요해요? 밥 해주는 사람, 또 뭐 청소하는 사람. 그 중에 어떤 선교사가 있냐? 그 배가 옛날에는 이렇게 석탄을 뗐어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석탄을 떼면 이 굴뚝 있잖아요. 굴뚝 청소만 전담하는 선교사가 있어요. 그 사람은 그냥 얼굴이 항상 까매요. <laughs> 석탄이니까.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선교사인 거예요. 그러면 거기 말씀 전하는 사람은 항상 옷을 깔끔하게 입고, 그러죠? 선교사처럼 보이죠? 하지만 굴뚝 청소하는 사람은 선교사가 아닌가요?
똑같은 선교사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선교사가 좋은 선교사냐? 다 좋은 선교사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구분한다면 그건 넌센스죠. 그리고 그런 굴뚝 청소하는 선교사가 있기 때문에 그 배가 굴러갈 수 있고, 그래서 전도할 수 있고 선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맡은 역할은 굉장히 중요해요. 뭐 옛날 어린이들 얘기 보면 다섯 손가락 있잖아요. 이 손가락 중에서 어떤 손가락이 제일 좋은 손가락이냐? 엄지가 자랑합니다. 하지만 엄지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 새끼손가락도 필요하고 이 손이 다섯 개가 있어야 조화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 오면 교회 역할을 이야기할 때 사도 바울은 모든 지체가 얼마나 중요하냐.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각 지체들이 맡은 은사와 역할. 이것은 계급의 차이가 아니라 역할의 차이고, 그리고 중요하잖아요. 역사적으로 시대를 앞서가는 지도자도 있지만 그러나 숨은 곳에서 이름도 없이 기도하며 그 일을 도왔던 기도의 숨은 봉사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계급을 따지고 등급을 따지고 그리고 무시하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직업에는 귀천이 없죠. 그리고 그 일들이 다 중요해요. 그래서 자기가 맡은 일이 어떤 일이든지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소명과 사명감을 가지고 한다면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한 하나님이 맡긴 그 일보다는 욕심 속에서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맡은 일은 짐꾼이냐, 나는 왜 제사장이 아니냐라고 반란을 일으켰던 고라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그 당시의 문제뿐 아니라 오늘 나에게 그런 것은 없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무슨 일이든 간에 정말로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